점점 가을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늦더위로 인해 단풍이 좀 늦어진 것 같기도 하죠. 하지만 곧 서울도 빨갛고 노란 단풍으로 물이 들겠죠. 반갑습니다. 식량탐구생활 박준현입니다. 지난주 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식품대전이 삼 일간에 걸쳐 온라인으로 개최가 되었습니다. 어느새 우리도 이러한 온라인과 비대면에 익숙해져 가고 있는데요. 식품은 말 그대로 먹어봐야 되는데, 먹는 건데, 이런 면에서 좀 아쉽습니다. 이번 행사의 전시, 비즈니스, 부대행사 등 여러 세션들 중 컨퍼런스를 중심으로 한 꼭지씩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변화를 전략으로 바꾸는 힘, with 코로나 시대 식품산업의 전망이라는 주제로 삼 명의 연사와 사 명의 패널들의 강연과 토론에 대한 간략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해외 영업 현장 출신으로 지금껏 관세와 무역 업무만을 평생 해온 저 역시 이러한 마케팅, 유통 관련 지식은 언저리에서 슬쩍 뭐 간접적으로 경험해본 수준이라 이번 컨퍼런스의 여러 강연들을 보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유튜브 방송은 저의 주관적인 견해는 가급적 자제하고 강연 내용의 행간을 최대한 벗어나지 않는 리뷰 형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즉, 저는 이제 핵심을 추려 읽어드리고 전체 내용을 듣고 싶으시면은 이공이일 대한민국 식품대전 홈페이지를 검색하셔서 전체 강연 내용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컨퍼런스의 진행을 맡은 좌장은 최소현 대표입니다. 첫 번째 주제 발표는 빅데이터가 알려주는 코로나 시대 식품 트렌드라는 주제로 나이스지니 데이터의 주시태 팀장님의 발표입니다. 발표자의 데이터 근거는 나이스지니 데이터 카드사 포스사의 음식업종 통계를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크게 여섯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째, 식품 데이터가 무엇인가에서는 식품의 생산과 유통, 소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주체, 시간, 장소, 종류, 채널, 양과 가격에 관련한 모든 데이터와 함께 최근에는 조리법, 영양성분, 사진, 리뷰를 포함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식품 데이터는 소비자의 식생활과 관련한 모든 분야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며 트렌드는 생산과 유통 과정에서도 발견될 수 있지만 주로 소비 과정에서 발견하게 된다고 합니다. 둘째, 이천이십일 년 증가한 업종 분석을 보면 백십삼 개의 분석된 음식 업종 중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매출이 증가한 음식업은 이십 개로서 전체 십칠 점 칠 퍼센트가 해당되며 그중 열두 개 업종이 제과, 음료, 디저트 등 도넛, 아이스크림, 커피 등과 관련된 업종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지극히 저의 사견임을 먼저 밝히면서 발표자가 발표 중에 이 시점 현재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 해당 조사 기간이 금년 삼, 사분기 즉 최대 지난 구월까지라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은 아무래도 봄과 여름 시즌을 모두 보낸 음료, 아이스크림, 디저트 등이 성수기로서의 계절적 요인이 높게 반영되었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시월 이후 동절기로 접어들면서 매출이 감소하는 이들 품목들의 특성을 고려했을 땐 비교 데이터 기간의 오류를, 어, 유의하셔야 할 듯합니다. 즉 이천십구 년은 십이 개월 전체가 조사 대상이었지만 이천이십일 년은 일월에서 구월까지의 데이터라고 보여집니다. 대상 간의 동일 기간의 비교가 되지 않은 것은 발표자의 실수로 볼 수 있는데 아무튼 매우 의미 있는 분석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면에서는 약간의 아쉬움은 있습니다. 자, 나머지 여덟 개 업종은 한식, 생선구이를 포함한 해산물 삼 개 업종, 양식 관련 삼 개 업종으로 나타났으며 특징은 상대적으로 배달이나 가정에서 직접 조리하기가 어려운 해산물과 양식류가 두드러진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배달시장은 이천이십 년 칠십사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금년 아직, 어, 분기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십사 점 구 퍼센트의 고성장이 지속되고 있으며 치킨, 족발, 보쌈, 분식, 피자, 중식 등 전통적인 주요 배달 음식의 비중은 감소하였고 한식, 제과, 커피, 일식, 양식의 비중이 증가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해당 분석은 농수산식품유통공사의 자료로서 이천십구 년 일월에서 칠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서 칠월로 분석기간이 동일합니다. 셋째, 이천이십일 년 증가한 메뉴 분석을 보면 전체 스물여섯 개 메뉴 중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매출이 증가한 메뉴군은 여섯 개, 전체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서 버거류와 같은 패스트푸드, 디저트 메뉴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일 위부터 나열해보면 버거류, 샐러드류, 떡류, 베이커리, 김밥, 주먹밥류, 면류입니다. 비교 대상의 분석기간 참, 참조가 별도로 없었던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어떤 메뉴가 뜰까? 즉, 무슨 맛이 뜰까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버거류에서는 치즈, 머쉬룸, 베이컨과, 베이컨과 치킨 새우, 그리고 불고기 어니언 에그 순으로 나타나며 전년 대비 매콤한 맛, 칠리 맛이 크게 증가하였고 달콤한 맛은 소폭 증가한 반면 순한 맛과 중간 맛은 감소하였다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소비자 입맛의 변화는 식품 제조자와 유통업자에게 매우 중요한 의사결정의 근거가 되며 승패를 좌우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다섯째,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서 칠월 주요 메뉴의 물가지수, 즉 메뉴의 가격은 어떤가를 분석하였습니다. 주요 메뉴 육십 개를 분석하였고 일 인분 한 접시당 판매 가격 일 위는 역시 사만 칠천사십육 원의 꽃등심으로 분석되었고 그 뒤를 참치회, 해물찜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원대 이하로는 구천칠백칠십팔 원의 곰탕, 그 뒤를 부대찌개, 추어탕 등이었고 오천사백사십칠 원의 짜장면은 그 뒤를 이었고 만두, 떡볶이, 그리고 가장 낮은 가격은 이천칠백이 원의 김밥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 년간 판매 단가가 가장 많이 오른 메뉴는 양갈비로서 이천십육 년 가격을 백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현재 백삼십칠 점 육으로 삼십칠 점 육 퍼센트의 가격이 인상되었고, 그 뒤를 삼십오 점 오 퍼센트의 꽃등심, 삼십오 점 삼 퍼센트의 곰탕 등으로 매년 칠 퍼센트 이상의 가격 인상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오 년간 오히려 가격이 하락한 메뉴들로는 구십팔 점 칠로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의 쭈꾸미 볶음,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의 치킨, 그리고 최하위인 차돌박이는 마이너스 이십삼 점 구 퍼센트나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일반적으로 가격이 오른 메뉴가 매출 증가도 컸던 메뉴로 분석이 되었지만 특이하게도 최하위인 차돌박이는 가격 하락은 최대였고 하지만 매출도 증가했다고 분석되었습니다. 아마도 차돌박이는 박리다매 메뉴가 되었지 않았나라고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연도별 가격 상승 메뉴 분석을 통하여 해당 연도의 인기 메뉴를 추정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십칠 년의 가격 상승 메뉴 일 위는 양꼬치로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이천십팔 년은 장어구이로 십구 점 팔 퍼센트, 이천십구 년은 곱창구이로 십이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 년은 차돌박이로 십이 점 영 퍼센트, 그리고 금년 이천이십일 년은 꽃등심으로 이십칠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들이 그해 대세 메뉴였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마도 근래 한우 오마카세 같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은 메뉴가 유행이던데 통계가 이를 잘 반영하고 있는 것 같군요. 하지만 이들 메뉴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하나도 없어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여섯째는 빅데이터의 인사이트입니다. 코로나로 식생활과 관련된 변화들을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으며 그 안에서도 세분화하여 유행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였고, 이와 같은 데이터를 통해 인사이트를 얻-, 얻기 위해서는 첫째, 자신의 충분한 표본수를 가진 데이터가 필요하고, 둘째, 종합적 판단을 위한 전체 데이터의 필요, 셋째, 잘못된 의사결정을 내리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세분화된 단위의 데이터가 필요, 마지막으로 트렌드는 반드시 따라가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 각자의 환경과 위치에 따라 활용해야 할 대상임을 유의해야 할 것이라고 발표자는 강조합니다.
양질의 데이터가 생산되고 공개되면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을 줄이고 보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였습니다. 자, 이상은 나이스지니 데이터의 주시태 팀장님의 발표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일목요연하게 데이터를 잘 정리해 주었고, 우리는 이러한 데이터를 참고하여 각자에 맞게 의미 있는 정보로 가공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데이터를 통해 미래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것은 매우 고도화된 과학적 분석 방법이 선행되어져야 하겠죠. 또한 분석자의 전문화된 경험과 감각까지도 필요한 영역입니다. 지금 우리는 기술은 물론 소프트적 영역인 문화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이 광속 같은 변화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빅데이터와 이해 가공은 기업의 가장 중요한 핵심 역량이 되었다고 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강연자인 중앙대학교 경제학부 이정희 교수님의 코로나십구에 따른 식품시장의 주요 현황 변화와 전망의 강연 내용을 오늘처럼 이렇게 간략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빠지지 않는 마지막 멘트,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